포항에서 전해드립니다. 대게와 수려한 경관으로 유명한 영덕 강구항 일원에 국내에서 가장 큰 대관람차가 설치됩니다. 이른바 영덕아이가 만들어지는데요. 경북 동해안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강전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상북도와 영덕군 사업 시행자 대표가 초대형 대관람차를 설치하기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합니다. 이른바 영덕아이 설치에는 오백억 원이 투입되며 오는 사월부터 공사를 시작해 내년 오월 완공이 목표입니다.
놀이동산에 그냥 놀이기구로 타는 것이 아니고 그 안에서 소모임 및 웨딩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할 수 있는 그 캡슐형 캐빈형이 십오 인승이 있습니다.
설치 장소는 대게가 전국적으로 유명한 강구항의 해파랑공원 일대입니다. 영덕아이는 인근의 수려한 해안 경관을 배경으로 해 국내 최대 규모로 설치될 예정입니다. 대관람차 바퀴 직경은 백이십 미터, 최대 높이는 백사십 미터로 영국의 대표 대관람차 런던아이보다도 규모가 더 큽니다. 대관람차 하부에는 삼 층 규모의 복합문화 공간인 해양문화전시관도 조성합니다. 아름다운 영덕 밤바다와 어우러진 낭만적인 야간 경관 조명도 설치됩니다.
어, 대관람차를 통해서 영덕군이 관광산업의 컨텐츠가 한 단계 격상될 것으로 기대하면서 영덕군이 동해안 관광산업의 중심으로.
인근 대게 거리와의 상생과 강구항 연계 관광 콘텐츠도 지속적으로 개발합니다. 동해안 해양 관광 거점 도약을 위해 영덕 강구항 일대에는 해상 케이블카 설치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전일입니다.
경북 영덕 해안에 해상 케이블카가 들어섭니다. 영덕 해상 케이블카는 영덕군의 강수면 일원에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업비 삼백칠십칠억 원을 투입하여 편도 일 점 삼 킬로미터 해상 케이블카 및 상하부 승강장, 상업 편의시설을 포함한 해상 케이블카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자연 조망을 극대화한 삼사 해상공원과 강구항, 해파랑공원을 잇는 영덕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사업이 완료가 되면 연간 백만 명 이상이 이용해 팔백사십칠억 원의 경제 효과와 천칠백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해진 영덕군수는 이번 사업이 침체된 지역사회 분위기를 반전할 수 있는 터닝포인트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사업이 순조롭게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철우 경북지사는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역 관광업계 침체가 우려가 되는 상황에서 이번 투자 유치는 그 의미가 크다며 해상 케이블카가 영덕의 대표 명소로 거듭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